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 종로구 혜화동에 위치한 올근생 빌딩입니다. 사 호선 한성대 입구역 오 번 출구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혜화동 로터리에 위치해 있는 버스 정류장과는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접근성이 괜찮은 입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축된 건물로 임차인의 편의성을 위해 꼼꼼하게 건축되었으며 신축이기 때문에 건물 내 외부 컨디션이 역시 훌륭하며 왕복 팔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 가시성이 뛰어나고 건물 뒤편 도로에서도 계단을 통해 접근할 수 있어 접근성도 훌륭하게 갖추고 있는 건물입니다. 일반 상업지역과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혼재되어 있으며 지상 일 층에서 오 층으로 건축되어진 올근생 건물로 주차 두 대 가능하고 엘리베이터가 한 대 운영 중입니다. 대지면적 이십구 점 오오 평, 연면적 구십이 점 팔칠 평, 건축면적 이십 점 구오 평, 건폐율 칠십사 점 팔 퍼센트, 용적률 삼백삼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총 보증금 일억 원, 월차임 구백만 원으로 수익률 삼 점 칠 퍼센트로 예상되고 있으며 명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옥으로 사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신축 컨디션의 깔끔한 올근생 꼬마 빌딩의 매도 희망 가격은 삼십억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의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도성희 팀장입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물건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 이 년 정도 꾸준히 올린 것 같은데요. 이 물건 안에서도 물론 계약이 되지만 정말 바로 나갈 수 있는 특급 매물은 저희가 공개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이해하시죠? 꼭 내방하시는 고객분들에게 우선적으로 브리핑합니다. 그런 우량 물건을 받아보고 싶으시고 투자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받고 싶으신 분은 회사 홈페이지나 여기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상담해드립니다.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가량, 컨설팅 비용은 따로 받지 않습니다. 고객분들이 주로 상담하시는 내용은 투자의 방향 체크, 법인 설립에 관한 내용, 절세 방법, 우량 물건 확보, 신축 리모델링 공사 견적, 성공 거래 사례 등등입니다. 저희 대표님과 시간 조율에 가능한 직접 미팅을 하실 거라 컨설팅 내용과 퀄리티는 직접 시공하시는 분이라 다른 곳보다 높으실 거예요. 저희 회사는 종합건설회사를 직접 보유하고 있고 메이드 건축사 사무소, 세무법인, 법무법인, 은행별 지점장님과 연결되어 있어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인프라는 저희와 인연을 맺으신다면 자연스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책 보고 세미나 다니고 컨설팅 다니고 다 좋지만 사실 한계가 있고요. 고객님 옆에 든든한 조력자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이드가 고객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